안녕하세요. 예, 아, 오늘은 아주 자그마한 소형 토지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크기가 좀 작아서 주말에 오셔서 주말 주택 하나 놓으시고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자그마한 토지입니다. 어, 오늘의 토지의 위치는 강화도, 예, 여기가 강화도입니다. 강화도 송해면 솔정리라는 곳이에요. 네, 솔정리가 강화읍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자동차로다가 한 일, 이 분 정도만 오시면은 바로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어, 강화대교나 강화읍이나 아주 가까운 거리라 생활하시기는 아주 편리한 곳에 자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어, 백삼십 평입니다. 온전하게 백삼십 평이고요. 도로 지분으로다가 빠지는 것은 없습니다. 바로 땅 앞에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말끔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 진출입이 아주 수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백삼십 평의 토지에 축대 공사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지금 보강토로다가 아주 잘 싸놨습니다. 경계를 볼까요? 경계는 이 보강토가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어, 확실하게 구분이 되고요. 지금 현재 옆쪽에도 주말 주택으로다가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부분까지, 아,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예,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부터 저쪽도 경계점이 이 측량을 해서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맞은편 쪽도 한번 가볼까요? 요게 요렇게, 예, 말뚝까지, 예, 잘 보여서 경계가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이분도 주말 농장으로다가 활용하시려고 이렇게 나무도 지금 심고 뭐 블루베리니 이런 것들, 자그마한 나무, 대추나무, 감나무 요것들 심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 주변을 한번 살펴보자면 바로 옆쪽에 송해 초등학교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전원주택을 직접 지으셔가지고 여기서 전원생활 하면서 아이들 학교도 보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토지 안에 이렇게 맨홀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집을 건축하시면 여기다 오수를 연결하셔서 저쪽, 예, 하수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토지는, 아, 용도 지역이 생산관리 지역이에요. 생산관리 지역인 경우에는, 예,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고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아, 토지가 백삼십 평이기 때문에 일 층 바닥 면적을 스물여섯 평을 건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 추가적으로 부족한 면적은 이 층으로다가 건축이 가능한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보신 예, 자그마한 땅, 아, 이 땅의 금액이 팔천사백오십만 원, 아주 저렴하게 사실 수 있죠. 작은 금액으로 다 부담 없이 투자해 볼 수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 토지가 강화대교, 강화읍하고 아주 가까운 거리라 어, 여기에서 직접적으로 생활을 하시는 분들, 강화에 터전을 마련하고 싶은 분들께도 알맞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 백삼십 평에 팔천사백오십만 원, 예, 아주 적당한, 예, 투자하기 적당한 금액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 꼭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